에스비에스가 뽑은 헤드라인은 민주당을 포함한 야오당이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에 대한 탄핵 소추안을 발의하며 윤석열 정부 들어 열여섯 번째 탄핵 시도가 이루어졌습니다. 탄핵 사유로는 마은혁 헌법재판관 후보자 임명 거부와 십이 삼 내란 관련 행위 등이 포함됐습니다. 한덕수 국무총리의 탄핵 심판 선고가 오는 이십사일로 예정된 가운데 이 결과가 윤석열 대통령 탄핵 사건의 방향을 가늠할 수 있는 예고편이 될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윤 대통령 탄핵 선고일은 다음 주 금요일인 이십팔일이 유력하다는 관측이 나오고 있지만 사월로 넘어갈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한편 헌법재판소 앞에서는 탄핵 찬반 집회가 격화되며 긴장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민주당 의원들이 기자회견 중 계란 투척을 당하는 사건이 발생했고 경찰과 지지자들 간의 충돌도 이어졌습니다. 주말에는 광화문과 여의도에서 대규모 집회가 예정되어 있어 경찰 경력이 대규모 투입될 전망입니다. 대통령 경호처 지휘부에 대한 영장심사가 진행되는 가운데 김성훈 경호처장은 혐의를 부인하며 법적 임무 수행을 강조했습니다. 그러나 다른 경호처 직원이 만취 상태에서 경찰을 폭행한 사건이 발생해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경남 산청군에서는 대형 산불이 확산되며 산불 최고 등급인 삼 단계가 발령되었습니다. 주민 대피령과 함께 진화 작업이 진행 중이나 강풍으로 인해 불길을 잡기가 어려운 상황입니다. 의대생들의 수업 거부 사태는 복귀 시한을 맞아 혼란이 가중되고 있습니다. 일부 대학은 오늘까지 복학 신청을 받았으며 미등록 학생들에게는 제적 통보가 예상됩니다. 의대 증원 취소 소송은 법원에서 각하되며 교수들이 당사자가 아니라는 이유로 본안 심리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외교적으로는 한미 양국이 민감국가 지정 문제를 조속히 해결하기 위해 협력하기로 합의했지만 지정 해제가 다음 달 십오일 발효 전에 이루어질 가능성은 낮아 보입니다. 명태균 의혹과 관련해 김종인이 소환되었으며 법원은 뉴진스와 관련된 독자 활동 제한에 대해 이의를 제기했습니다. 홍콩 항공에서는 보조 배터리 화재가 발생했으나 음료수로 진압됐으며 런던 히스로 공항 폐쇄로 전 세계 항공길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북한은 패트리엇 미사일과 유사한 방공망을 실전 배치하며 군사력을 강화하고 있으며 우크라이나에서는 휴전 협상을 앞두고 대규모 드론 공격도 감행했습니다. 연금 개혁 이후 청년 세대 부담이 가중되고 있다는 비판 속에 홈플러스는 사천억 원 규모의 유동화 증권 발행을 추진했습니다. 군은 목선을 타고 표류하던 북한 주민 두 명을 발견했으며 이들을 조사 중입니다.